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미분법 단원의 첫 시간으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수투 시간에 미분법에 대해서 배웠었죠. 그때 배웠던 미분법은 다항함수에 관한 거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y는 x제곱을 미분하면 그러면 y'(x가 2x가 된다는 걸 알고 있죠. 미적분 시간에 배우는 미분은요, 다항함수 이외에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들을 미분할 거예요. 자, 먼저 미분의 정의부터 복습을 해볼게요. 미분계수, 순간 변화율이었죠. 순간 변화율이라는 건 뭐였냐면요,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떤 y는 fx라는 함수가 이렇게 있을 때요. 자, 두 점 A, B에 대하여 A라는 점을 A, FA라고 놓고 B라는 점을 A 플러스 H, FA 플러스 H라고 놓으면 두 점 사이의 평균 변화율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거든요. X의 값의 차이가 A 플러스 H 마이너스 A 하면 H분의 y의 증가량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이게 평균 변화율이었어요. 자, 그런데 B라는 점을 점점 A라는 점으로 가까이 가면 그러면 이 X의 증가량이 0으로 가겠죠. 그쵸? 그러면 두 점 사이의 평균 변화율이었던 게 B라는 점을 A로 가까이 가게 되면 A라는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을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즉, H가 0으로 가게 되면 그러면 A와 B의 평균 변화율이 아니라 A라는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을 구할 수 있고 그것을 A에서의 미분 계수라고 약속을 했었죠. 자, 이런 순간 변화율을 이렇게 정의했던 거 기억나죠? 자, 그런데 자, 보세요. 지금 극한이 나왔죠. 미분을 하는데 극한을 이용해서 미분을 구했었어요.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으로 미분을 약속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미분을 하려면 먼저 뭐부터 해야 된다고요? 극한부터 계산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자, 흐름이 이해가 되죠? 혹시 순간 변화율이라든지 미분 계수가 정확하게 생각이 안 나는 친구들은 복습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극한에 대한 공부부터 해볼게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극한, 함수들의 극한이죠. 자, 함수의 극한이라는 건요. x가 a에 가까워질 때 fx가 어떻게 되는지 이게 궁금한 거거든요. 특히 이 함수가 연속함수라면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면 극한을 쉽게 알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래프 상에서 fx 값을 찾으면 되거든요. 자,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limit x가 2로 갈 때 2의 x제곱은, 그럼 이건 무슨 뜻이냐면요. x가 2로 가까이 간대요. y는 2의 x제곱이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때요. X가 2로 가까이 가면, x가 이렇게 2로 가까이 가잖아요. 그러면 함수값은 어디로 가까이 가냐면요. 이 점으로 가까이 가는 거죠. 이 점으로. 이게 얼마냐면요. 여기 4로 가까이 가는 거죠. 그쵸? 여기가 얼마니까 여기다 2를 집어넣은 값이니까 이게 2,4잖아요. 지금 x가 2로 가까이 가면 y 값은 4로 가까이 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극한값은 4 이렇게 찾으면 되는 거예요. limit x가 3으로 갈 때 로그 3의 x는 마찬가지로 x에다가 x가 지금 3으로 가고 있으니까 여기다 3을 대입하면 로그 3의 3은 1 이렇게 찾으면 돼요. 이해되죠? 자, 이렇게 x값이 2나 3처럼 실수값이면 그 값을 x에 대입해서 풀 수 있었어요. 얘는 연속함수니까 이게 가능해요. 그러면 그렇게 실수값 이외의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무슨 뜻이냐면 x가 무한대로 간다든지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는 어떻게 극한값을 찾을 것이냐, 이 경우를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 경우도 그래프를 이용할 거예요. 자, 그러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그래프부터 먼저 그리고 시작할게요. 자, 지금 지수함수 그래프 두 가지와 로그함수 그래프 두 가지를 그려놨어요. A가 1보다 클 때는 증가하는 지수함수 그래프죠. A가 0에서 1 사이면 감소하는 지수함수 그래프고요. A가 1보다 클 때 증가하는 로그함수 그래프고요. A가 0에서 1 사이일 때 감소하는 로그함수 그래프예요. 특징들, 그래프 그리는 방법들, 자, 다 기억나죠? 자, 그러면 보세요. A가 1보다 클 때, 즉 1번 그래프예요. 이때 x가 무한대로 간대요. X가 무한대로 가면, x가 한없이 이렇게 커지면 그래프 모양은 어떻게 되냐면요. 계속 위로 쭉 올라가고 있죠. 어디로 가고 있어요? 지금 그래프가 점점 점점 무한대로 가고 있죠. 그래프에서 이해를 하는 거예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요. X가 왼쪽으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 그래프 모습이 점점 어떻게 되고 있나요? 자, 그래프가 점점 점점 아래로 내려가긴 하는데 X축엔 닿지 않아요.
지수함수의 특징이죠. X축이 점근선이죠. 지수값은 항상 양수기 때문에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되지만 점점 점점 아래로 내려가고 있거든요. 이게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갈수록, 이렇게 가면 갈수록 0에 가까워지고 있는 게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죠. 그쵸? 자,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 2번 그래프에서 확인을 해보면 X가 무한대로 가면, 자, 이번에는 X가 무한대로 가면 그래프가 아까와 반대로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그쵸? 여기도 점근선인 X축에 점점 가까이 가고 있는 중이에요. 0으로 가까이 가고 있는 거죠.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이번에는 그래프가 위로 올라가고 있는 게 눈에 보이네요. 함수값이 무한대로 가고 있는 게 보이네요. 로그 함수도 똑같이 찾아주면 되는데요. 로그 함수는 x가 0의 우극한일 때라는 게 나왔어요. 자, 로그 함수는 y는 로그 ax는 진수 범위에 따라서 x가 항상 0보다 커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래프가 오른쪽만 그려져요. 그쵸? 그래서 0의 극한값을 찾을 때도 0의 우극한만 생각을 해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진수 범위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x가 0의 우극한이면, 즉 오른쪽에서 0을 향해 가는 거죠. 0보다 조금 큰 쪽에서 0을 향해 가고 있는 중인 거예요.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요. 점점 아래로 내려가고 있는 게 눈에 보이나요? 점점 점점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마이너스 무한대인 거죠. X가 무한대로 가면요. 그러면 그래프가 점점 위로 올라가요. 자, 이 그래프는 증가하는 속도가 굉장히 더디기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긴 하는데요. 아까 지수함수에 비하면 엄청 천천히 증가하긴 하지만 그래도 무한대로 발산하게 돼요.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는 0의 우극한일 때는 0의 우극한일 때는 그래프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있죠? 네, 그래프가 무한대로 가고 있고요. X가 무한대로 가면 그래프가 점점 아래로 내려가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게 돼요. 자, 이런 것들은 특별히 외우는 게 아니라요. 자, 이거는 외우는 게 아니고 알아야 되는 건 그래프의 개형을 알아야 되는 거고요. 그쵸? 각각의 범위에 따라서 그래프의 개형들을 알아야 되는 거고 그 그래프에서 극한값을 찾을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무리수 e에 대하여 알아봅시다. 여러분들 모두 파이 알죠? 파이라는 게 약 3.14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가는 무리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거를 이런 숫자로 쓰기보다는 파이라는 기호를 이용해서 더 많이 써요. 그리고 이게 더 익숙하고요. 자, 파이가 뭐였어요? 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의 이 원의 둘레의 길이였어요. 원주율이라고 약속을 했죠. 이 원의 둘레의 길이를 정확하게 재려는 노력을 해서 이런 값들을 찾아냈었죠. 그쵸? 자, 보세요. 무리수를 이 기다란 이 숫자를 아주 간단하게 기호를 써서 나타냈었잖아요. 이도 약간 비슷해요. 자, 지금 기억해야 돼요. 약 2.71 정도 되는 무리수고요. 이의 정확한 정의는 뭐냐면요. 1 플러스 x의 x분의 1제곱을 x가 0으로 갈 때 극한값이에요. 지금 이 극한값을, 이 식의 극한값을 2라고 약속한 거예요. 자, 이 1번 식에서 x분의 1을 t라고 치환하면요. X가 지금 0으로 가기 때문에 분모가 굉장히 작아지고 있기 때문에 t는 무한대로 가잖아요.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요. T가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t분의 1의 t제곱으로 바뀌어요. 이게 2로 간다는 얘기는 얘도 2로 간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거를 t를 x로 바꿔준 게 그게 2번 식이에요. 1번에서 이 식을 2라고 지금 정의했잖아요. 똑같은 식인 거예요. 1번과 2번은 똑같은 식이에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죠? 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x가 어디로 가냐면요. 지금 무한대로 간대요. 무한대분의 1은 분모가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작아지죠. 자, 이건 무슨 뜻이냐면 1 플러스 거의 0에 가까워지잖아요. 그거의 무한대승인 거예요, 지금. 물론 이런 0이라는 숫자로 똑같이 쓰면 안 되지만 0에 가까워진다는 의미로 이해합시다. 그리고 이걸 무한번 지금 제곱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 1 플러스 0은 거의 1일 것 같고 1을 아무리 곱해봐야 1인데 이 극한값이 1이 아니라 어떤 2라는 2.7 정도 되는 숫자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뜻인 거예요. 이해되나요? 자, 그러면 도대체 이 생각은 누가 왜 했을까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살짝 알고 넘어갈게요. 베르누이라는 수학자가요. 이율 계산을 하는데, 자, 은행에다가 돈을 맡길 거예요. 이율을 계산하는데 어떤 일을 했냐면요. 식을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1원을 은행에다가 맡겼어요. 이 은행은 100% 이율을 주는 곳이에요. 100%란 얘기는 1원에다가 이자가 1원이 된다는 뜻이죠. 그쵸? 1년 후에 100% 이율로 주는 곳에 돈을 맡기면 1원이라는 돈은 원금 플러스 이자에서 2원으로 되죠. 이게 1년 후에 내가 받는 돈이에요. 그쵸? 1원이 2원이 됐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복리법이거든요. 복리로 이자를 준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자에 이자가 붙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베르누이가 생각을 했죠. 이걸 만약에 1년에 한 번만 이렇게 주지 말고 중간에 결산을 하게 되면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지? 내가 1원을 넣었는데 6개월 후에 이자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1년에 100%면 여기는 50%의 이자가 붙겠죠? 여기도 50%의 이자가 붙을 거예요. 자, 그러면 6개월 후에는 1원 더하기 50%의 이자 2분의 1이 붙겠죠. 그러면 이것을 한번 결산을 했잖아요. 이걸 다시 바로 은행에다 맡기면 그럼 다시 또 6개월치 이자가 붙겠죠. 그러면 1 플러스 2분의 1 원금에다가요. 1 플러스 2분의 1에 2분의 1을 이자를 곱한, 자, 요게 이자가 되는 거죠. 원금 플러스 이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돈은요, 아까 받았던 2원보다는 많아지게 돼 있어요. 왜냐면 여기 원금이 늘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베르누이가 생각을 한 거예요. 한 번에 이자를 받는 것보다 한 번 중간에 결산을 했더니 내가 받는 돈이 늘어나는데? 그럼 내가 만약에 이거를 두 번이 아니라 분기마다 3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이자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되지? 그럼 50%가 아니라 이번에는 25%, 4분의 1의 이율이 되겠죠. 그쵸? 이 이자 계산 어떻게 되냐면 1원이 어떻게 계산을 하게 되냐면요. 이거는 1 플러스 4분의 1의 4제곱으로 계산이 되거든요. 역시 이것도 아까 받았던 돈보다 많아지게 돼요. 그럼 내가 이거를 한 달에 한 번씩 받게 되면 그러면 1 플러스 12분의 1의 12제곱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거를 한 달에 한 번씩이 아니라 매일매일 하게 되면 내가 은행에 가서 오늘 딱 맡기고 오늘치 이자 계산을 한 다음에 다시 또 다음날 또 맡기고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한 번씩 하게 되면 1 플러스 365분의 365제곱을 하게 되면 그러면 이자가 점점 많아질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를 하루에 한 번이 아니라 1초에 한 번씩? 자, 이 식을 보세요. 이 식을 지금 어떻게 됐냐면요. 1 플러스 x분의 1의 x제곱인데 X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 이자를 계산하는 기간은 상당히 많이 줄였지만 대신에 그거를 무한번 반복하면, 그쵸? 내가 여기 분기별로 하면 이거는 4분의 1로 줄었지만 이자 계산을 4번 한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쵸? 365번은 이자 계산을 365번 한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이 극한값은 도대체 어떤 수에 가까워지지? 이게 궁금했었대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계산을 해봤더니 이 값이 2.7182812 값이 나오더래요. 이거의 극한값이 이 숫자가 나왔고요. 이 숫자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수학자 오일러가 이 수를 2라고 쓰기로 했대요. 자, 지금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이 이 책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이에요. 연이율 100%인 예금에 대한 얘기고 1년에 한 번, 1년에 두 번, 1년에 n번으로 했는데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 얼마가 되지? 내가 받는 돈의 총액은 얼마가 되지? 여기서부터 나온 얘기예요. 그 이자의 극한값이 2.7이래요. 무리수 e를 기억해야 되는데 첫 번째, e는 약 2.7 정도 된다. e는 2.7 정도 되는 어떤 숫자다라는 걸 기억을 하세요. 얘는 문자가 아니고요. 수예요, 수. 2.7 정도 되는 수고요. 정확한 정의는 1 플러스 x의 x분의 1제곱에 x가 0으로 갈 때 극한값이에요. 1 플러스 x분의 1의 x제곱에 x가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이에요. 둘이 똑같은 식이라고 얘기했었죠? 여기가 x면 x분의 1이어야 되고요. 여기가 x분의 1이면 x여야 돼요. 이건 정의이기 때문에 이 형태는 그대로 유지를 해줘야 되는 거죠. 1 플러스 어쩌구의 어쩌구분의 1. 그러면서 이 네모 안에 들어가는 이 부분이 0으로 가야 돼요. 이 형태가 유지되는 거예요. 이 형태가 유지되면 그러면 얘가 2로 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지금 무리수 e의 정의를 정확하게 기억을 해놓으세요. 자, 여기 보면 1 플러스 x의 x분의 5제곱은 약간 형태가 달라졌어요. 이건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x의 x분의 1제곱이죠. 이거에 5제곱이 있는 거잖아요. 그쵸? 이거의 극한값이 2이기 때문에 2의 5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형태를 지금 똑같이 맞춰주는 연습을 하는 문제들이에요. 3번은요. 여기 마이너스가 생겼네요. 그럼 이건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가 0으로 가면 마이너스 x도 0으로 가요. 1 플러스 마이너스 x. 그쵸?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x분의 1이어야 돼요. 없는 마이너스가 생겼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1제곱을 밖으로 빼줘야 되는 거죠. 이게 2잖아요. 2의 마이너스 1제곱이라서 2분의 1이 되는 거예요. 지금 계산하는 방법들 이해되나요? 4번은 x분의 3이에요. 여기 x분의 3이 나왔죠? 여기 무한대가 나왔고요. 그러면 x분의 3이면 여기 밖에도 3분의 x가 있어야 되죠. 지금 없는 숫자를 이렇게 나눠주면 여기 곱하기 3이 필요한 거고요. 그래야 식의 변함이 없죠. 이게 2니까 2의 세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여기는 2x분의 1이네요. 그러면 식이 어떻게 바뀌어야 된다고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2x분의 1이면 여기도 2x제곱이 있어야 돼요. 자, 보세요. 지금 없던 2가 생겼으니까 2분의 1이 생겨야 되고요. 여기 있던 마이너스는 밖으로 이렇게 빼주는 거죠. 이 안에 있는 이 부분이 2이기 때문에 얘는 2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인 거예요. 그래서 2의 2분의 1제곱분의 1에서 루트 2분의 1인 거죠. 루트 2분의 1이라서 유리화 해줬더니 2분의 루트 2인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무리수 2라는 게 약 2.7 정도 됐었죠. 2.71 정도 되는 숫자고요. 무리수 숫자고요. 정확한 정의가 어떻게 됐는지 꼭 기억을 해야 돼요. 그 2를 이용해서 자연 로그라는 걸 만들었어요. 이건 뭐냐면요. 우리 로그가 로그 ax 이렇게 생겼는데 밑이 10인 경우 있었잖아요. 특별히 밑이 10인 경우를 상용 로그라고 불렀었죠. 그리고 이 경우는 10을 생략해서 그냥 로그 x라고 썼었잖아요. 이런 것처럼 밑이 특별히 2인 경우, 즉 로그 2의 x예요. 이 경우를 자연 로그라고 하고 이거를 또 생략해버리면 상용 로그랑 헷갈리잖아요. 이 경우는 생략하는 게 아니라 lnx로 나타내요. lnx와 같이 나타내는 자연 로그를 약속했어요. 자, 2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로도 나타내고 이런 작업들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 자연 로그도 앞으로 계속 많이 볼 거예요. 자, 기억을 해놓읍시다. 로그 함수라는 것 자체가 지수함수의 역함수죠. Y는 a의 x제곱의 역함수가 y는 로그 a의 x잖아요. 그럼 보세요. Y는 로그 2x는 자, 밑을 2라고 쓴 이 자연 로그는 역함수가 뭐가 되냐면요. y는 e의 x제곱이겠죠. 그쵸? 우리는 이걸 이제 lnx라고 쓸 거고요. Y는 e의 x제곱은 y는 lnx와 역함수 관계에 있어요. 역함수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생겼죠. 그쵸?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 2라는 건 1보다 크니까 증가하는 지수함수 그래프죠. 이거에 대칭 이동시킨 y는 lnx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러한 자연로그에 관련된 예제 문제 몇 개 풀어볼게요. 우리 앞에서 2라는 걸 어떻게 약속했냐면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x의 x분의 1제곱을 2라고 약속했었어요. 이거를 기억하면서 계산을 해봅시다. 2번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ln 1 플러스 x는 이 분모에 있는 x분의를 요 앞으로 살짝 옮겨서 써볼게요. 그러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1에 ln 1 플러스 x 이렇게 되는데 로그 앞에 있는 x분의 1은 이렇게 로그 위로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바뀌냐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ln 1 플러스 x의 x분의 1제곱이 되죠. 자, 그러면 여기 보이나요? 여기 이게 x가 0으로 갈 때 이 부분이 2로 가죠. 그래서 ln 2가 되니까 ln 2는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2번 잘 보세요. 여기 x일 때 여기 x면, 그쵸? X가 0으로 갈 때 ln이 앞에 있으면 이게 1이란 얘기예요. 그럼 2번은 xx가 지금 형태가 똑같아야 되는데 여기가 3x인데 그냥 x죠. 즉 여기다 이렇게 3을 곱해주고 이렇게 식을 똑같이 하기 위해서 이쪽에 3을 곱해주는 거예요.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3x분의 ln 1 플러스 3x 그리고 여기 없던 3을 만들어줬으니까 똑같이 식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쪽에도 3을 곱해주는 거죠. 그러면 식의 변함이 없이 식은 똑같은데 여기 3x, 3x를 똑같이 맞춰준 꼴이 된 거죠. X가 0으로 가면 당연히 3x도 0으로 갈 거니까. 자, 그러면 1번에 의해서 이 부분이 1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얘는 1 곱하기 3이니까 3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이 형태 기억해 두세요. 4번은 2의 x제곱 마이너스 1을 치환해서 2의 x제곱 마이너스 1을 치환해서 이 2번에서 풀었던 이런 형태를 이끌어낼 거예요. 자, 치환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2의 x제곱은 1 플러스 t고요. X는 ln 1 플러스 t죠. 그쵸? 아까 전에 여기 ln 1 플러스 x가 보였던 것처럼 여기도 ln 1 플러스 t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치환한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요. X가 0으로 가면 2의 0승은 1이죠. 1 빼기 1은 t도 0으로 가는 거죠. X가 0으로 가면 t 값도 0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식이 limit t가 0으로 갈 때 ln 1 플러스 t분의 t 이렇게 식이 바뀌죠. 그쵸? 그러면 보세요. 이 분자에 있는 t가 이렇게 내려간다고 치면 이렇게 t분의 이렇게 갈 거잖아요. 그러면 2번에서 봤던 모습하고 똑같은 모습이 여기 생겨요. 여기 t분의 ln 1 플러스 t, t가 0으로 갈 때. 자, 이게 아까 얼마가 나온다고요? 1이었죠, 1. 즉, 1분의 1이니까 1 이렇게 되는 거죠. 자, 4번에 이런 꼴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항상 치환해서 푸는 건 아니에요. 지금은 처음이니까 치환해서 풀었지만 이제는 이 형태도 기억을 해놓는 게 좋아요. 2번과 4번은 아주 많이 나오는 형태예요. 여기 x일 때 여기도 x여야 되고 x가 0으로 가는 거죠. 자, 5번 보세요. 여기 5x죠. 그러면 여기에 5가 있어야겠죠. 그쵸? 그럼 아까 똑같이 이쪽에도 5를 곱해줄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이 얼마니까? 1이니까 1 곱하기 5 해서 5 이렇게 되겠죠. 자, 6번은 4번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약간 달라요. 여기는 2였잖아요. 근데 여기는 a예요. 지금 우리가 풀 수 있는 형태는 ln이었고 여기가 2였었어요. 그쵸? 그래서 ax도 2가 나오게끔 식을 변형을 해줘야 돼요. 자, 일단은 4번 같은 형태니까 4번 치환했던 것처럼 여기 6번도 ax제곱 마이너스 1을 치환하는 것부터 시작을 할게요. Ax제곱 마이너스 1을 t라고 치환하면 ax제곱은 1 플러스 t고요. X는 로그 a의 1 플러스 t죠. 그쵸? 아까랑 달라진 게 뭐였냐면 아까는 분명히 ln이었는데 이번에 로그가 나왔어요. 그런데 우리가 문제를 풀려면 ln으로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이걸 어떻게 쓸 거냐면요. 밑변환 공식을 써서 ln a분의 ln 1 플러스 t라고 쓸 거예요.
지금 밑이 a인 것을 밑이 전부 다 e인 걸로 바꿔준 거예요. 밑변환 공식 쓴 거예요. 그러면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요. 식은요. limit 똑같이 x가 0으로 가면요. X가 0으로 가면 a 0승 1이기 때문에 t도 0으로 가죠. 그쵸? X가 0으로 가면 t도 0으로 가요. Limit t가 0으로 갈 때 x가 뭐였냐면 ln a분의 ln 1 플러스 t의 ln a를 분자로 올려줄게요. Ln a 이렇게 써주고요. 곱하기 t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2번에서 봤듯이 x분의 ln 1 플러스 x 꼴이 여기 보이죠? 그쵸? T가 분모로 내려가면 t분의 똑같이 생기잖아요. 그쵸? 이 부분이 얼마가 된다고요? 이 부분이 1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만 남냐면 ln a만 남는 거죠. 자, 지금 여러 가지 형태들의 극한값들을 계산을 해봤었어요. 가장 기본이 되는 건 e라는 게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x의 x분의 1제곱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고요. 그쵸? e의 정의에서부터 시작을 했었고요. 이걸 이용해서 다양한 형태의 극한값들을 계산할 수 있어야 돼요. 이번 시간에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한 극한값을 계산하기도 했었고 e의 정의를 배우고 나서 e를 이용한 극한값을 계산하기도 했었죠. 그 중에서 lnx라고 하는 자연 로그도 배웠었고요. 자, 새로운 것도 많고, 그쵸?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계산식들도 기억해야 될 것들이 좀 많아요. 꼭 복습하세요.